없어져요. 염증도 제거하면서 구취가 없어져요. 유자가. 예, 그래서 노인 냄새도 안 나요. 예, 나이가 들면 이렇게 노인 냄새 나고 그러는데 그런 냄새 다 제거해버려요. 예, 예, 유자 나는 우리 집에가 유자가 유자가 한 밭에가, 밭에가 백 년 된 유자나무하고 아래 밭에가 두 개, 두 그루 있지만 그거 우리 다 먹기에도 부족해요. 자식한테 좀 주고 우리가 일 년 내내 먹어요. 한 에, 냉장고에다가 야채 박스에다 넣어놓고 저장해놓고 또 액기스도 마, 어, 만들기도 하고 어, 유자차로 이렇게 재놓기도 하고 또 생으로, 생으로 우리는 이렇게 날, 날마다 두 개씩 넣어서 가니까 감당 못하죠. 우리 그, 가, 자색 고구마 두 개하고 유자 두 개 넣어서 이렇게 갈아요. 그리고 머위 액기스를 넣어서 아, 그 우리 건강을 이게 지켜줘요.